와, 이거 말도 안 된다. 와, 아니 전복이 진짜 이러고 있다고요? 아니 전복이 진짜 이러고 있다고요? 우와, 야, 전복 드디어 자연산이다. 두 번째 낙지, 두 번째 낙지. 오, 이거 도망가지 마. 우와, 야, 사이즈 좋다. 두 번째 낙지를 깼답니다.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여러분, 해루질 장비, 낚시 채비가 궁금하다면 네이버 쇼핑 해루질하는 남자를 검색하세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루남입니다. 클릭해서 고맙습니다. 진짜 오늘은 꼭 낙지 다리라도 보는 컨텐츠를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잡을 거야. 오늘 낙지 다리라도 본다. 이게 오늘 컨텐츠입니다. <laughs> 자, 오늘 과연 어떤 어복이실지 여러분 기대하세요. 자, 그럼 해루질 시작합니다. 출발! 자, 지금 온도가 영상으로 조금 많이 올라가는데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요. 이럴 때 낙지들이 활동을 잘 안 하거든요. 그래도 오늘은 꼭 컨텐츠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예감이 달라, 느낌이 달라. 절대 오늘은 백운대 정상으로 가지 않겠습니다. 왜? 어복 있는 남자 복남입니다. 아, 이렇게 말해놓고 또 <laughs> 아, 미안합니다. 아, 못 잡을까봐 걱정이네, 걱정. 하지만 도전!
이거 문어잖아, 그죠? 아, 나 진짜 이거 여러분들 이거 주작하는 게 아니라 진짜 여러분들 봐봐, 봐봐, 봐봐. 나 지나가는데 이러고 앉아있어. 진짜 문어가. 와, 대박. 와, 야, 이거 미쳤다. 와, 사이즈 봐. 나 진짜 크게 잡았어, 진짜 크게 잡았어. 와,
어부지리로 문어를 잡았지만 잡긴 잡았어. 근데 이 낙지 따위 이거 한 마리를 못 잡을까봐 오늘 꼭 잡습니다. 컨텐츠 꼭 산으로 가지 않는 어복 충만하게 용왕님 도와주세요. 부탁합니다.
바로 들어와서 요 골뱅이인데, 우와, 골뱅이가 나와. 야, 얘네들 진짜 정신머리 없다니까.
날 조금만 따뜻해지면 이렇게 나온다니까. 근데 얘 골뱅이는 약간 다르게 생겼다. 와, 와, 대박 신기하게 생겼다. 하지만 제 스타일 아닙니다. 오늘 대상어종 아니라서 들어가. 땅으로 들어가. 들어가. 제가 지금 골뱅이를 봤잖아. 그러니까 뭔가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오늘 정말 본다. 무조건. 근데 오늘 뭔가 느낌이 되게 좋아. 잡을 것 같은 이 느낌. 좋은 느낌. 뿅. 요 돌에 뭔가 있을 것 같아요. 아우, 떴다. 아, <laughs> 뭐가 있을 것 같아. 아, 미안합니다. 아유, 이거 개만이네, 개만. 개가 엄청 많은데, 야, 이거 완전 개판이네, 개판. 탔습니다. 자, 오늘의 목표가 뭐라고 여러분들? 오늘의 목표는 낙지, 낙지, 산낙지입니다. 다리라도 보겠어. 다리라도 보면 컨텐츠 성공으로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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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와, 나 이거 낙지다리인 줄 알았어. <laughs> 나 이거 낙지다리인 줄 알았어. 와, 이거 뭐야. 어우, 진짜 깜빡 속았네. 와, 낙지다 이랬는데 속으로. 아, 정말 진짜 사기당하는 해루남 뿅.
드디어 만났어. 드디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있어, 낙지가 있어. 우와, 낙지 사이즈 괜찮아. 우와, 대박. 있어, 있어, 있어. 우와, 여러분들. 우와, 우와, 사이즈 봐. 야, 야, 또 나와, 나와, 나와. 우와, 야, 낙지 한 마리를 겠답니다. 끝! 좋아서 조곤조곤 얘기하는 거야. 와, 유형 낙지를 봤어. 유형 낙지를. 쪽벌, 쪽벌, 쪽벌. 사실은 아, 오늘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했는데, 야, 이걸 그냥 바로 보는, 와, 바로 보는 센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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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 대박. 제가 주위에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혼자 다 잡으려고 지금 조용히 말하는 거잖아. <laughs>
욕심 많은 복남입니다.
며칠간 날씨가 좋더라고. 근데 오늘 바람이 불어갖고, 아, 오늘 진짜 컨텐츠 산으로 간다, 산으로 간다 했는데, 와, 바로 나왔어, 바로 나왔어. 야, 웬일이니, 웬일이니.
나이스.
자, 여러분, 두 번째 낙지, 두 번째 낙지, 두 번째 낙지. 오, 도망가지 마. 우와, 야, 사이즈 좋다. 두 번째 낙지를 깼답니다. 와, 야, 먹이 활동하고 있었네. 야, 물 쏘지 마, 물 쏘지 마. 우와, 웬일이니, 웬일이니. 유형 두 번째 깨끗합니다. 와, 미쳤어, 미쳤어. 두 번째 유형, 두 번째 유형. 야, 날 풀리니까 그냥 낙지들이 그냥 막 유형을 슝슝슝슝슝 하네.
나이스. 낙지는 잡아본 사람만이 이 희열을 알거든요. 이 쩍벌을 하거나 유영을 하는 낙지, 아니면 돌을 뒤집어서 잡는 낙지, 그 잡을 때 그 희열은 로또를 맞는 거하고 똑같다니까, 진짜로.
와, 이거 말도 안 된다. 와, 아니 전복이 진짜 이러고 있다고요? 아니 전복이 진짜 이러고 있다고요? 우와, 야, 전복 드디어 자연산이다. 우와, 멋있다.
아니, 싫어요.
근데
낙지 못 잡으셨죠?
못 잡았지. <laughs> 뭐 이거 전복 있었어. 와, 나 전복 봤어, 전복 봤어, 전복 봤어. 또 있나 보는 거예요? 야, 전복이 이렇게 올라와요?
좁아, 절로 가.
아, 예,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낙지 무릇?
있을려나 모르겠다.
자, 과연?
여기 있다.
있어!
여기 있다.
있어! 우와, 야, 진짜 대박이다. 와, 지금 초보님이 잡아준 낙지거든요? 와, 길이 봐. 야, 사이즈 봐. 와, 구멍 파고 바로 잡았어. 야, 오, 야, 도망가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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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봐. 와, 세 번째 낙지. 와, 깨끗합니다. 부릇이 있대. 그러더니 확 잡아서 나를 주는 거야, 선물로. 여기서 만나서 반갑다고.
아, 그냥 잘생긴 거 알아가지고 뿅. 그래, 이런 날도 있어야지. 맨날 우리 구독자나 시청자님들은 나한테 늘 산으로 가는 콘텐츠가 재밌다면서. 하지만 저는 재미 하나도 없거든. 오늘 완전 여러분들의 코를 납작하게 지근지근 막 밟아드리겠습니다. 메롱. 욕심 안 부리고 적당히 잡고 저는 다른 걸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낙지 사라져, 사라져, 사라져. 사실은 낙지가 이제 거의 없을 것 같아서 다른 거 잡아보려고. <laughs>
살아있는데? 야, 근데 넌 어떻게 여기 껴있냐? 야, 이걸 어떻게 구출을, 야, 이건 구출이, 야, 포기, 포기. 와, 진짜 아깝습니다. 와, 대박. 들어가도 왜 저런 데 들어가 있을까? 힘들게 되게 딱딱한 땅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럼 저러면 쟤는 못 나오고 죽는다는 거잖아.
아, 내 입에서 죽지.
여기도 보이죠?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조개가 껴있거든요? 죽은 거요, 사는 거요?
야, 이렇게 껴서 죽는구나. 오? 나왔다. 나왔는데 죽었어. 사라져. 드디어 만나는 해삼. 낙지에 이어서 해삼. 아, 근데 사이즈가 내 스타일이 아니야. 이런 것들은 작아서 놓고 갑니다. 왜 이런 걸 놔줘야 되냐면 우리가 다음에 또 키워서 또 잡으려면 이런 것들은 과감하게 놔줘야 됩니다. 사라져. 어디 쬐까는 게 깨불어. 사라져, 사라져, 사라져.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자, 여기 보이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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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악어집게로 상처 안 나게 살짝. 그렇지. 요런 사이즈면 또 가지고 가지. 오, 좋습니다. 사이즈가 나쁘지가 않아. 길쭉길쭉한 게. 아이고, 아이고, 떨어지지 마, 떨어지지 마. 오, 자, 그렇죠. 야, 요 정도 조금, 아, 이거 살짝 작은데. 아, 이거 커 보였는데 이것도 놓고 갑니다.
여기, 뱀이 있어, 뱀이. 바다뱀. 저거 도망간다, 도망간다. 물리면 즉살 수도 몰라. 이 바다뱀이 이 독사의 코브라의 막 100배 이러잖아.
사실은 <laughs> 베도라치입니다. 속았죠? 메롱.
여기도 과연 사이즈가, 아, 내가 원하는 사이즈냐? 오, 그렇지. 야, 진짜. 야, 그래. 이 정도 사이즈는 돼야 가져가지.
오줌 찌. Nice. Get good 합니다. 이거 봐. 이게 작은 거 놔주면 이렇게 어복을 담는다니까, 담는다니까. 용왕님, 사랑해요. 이거 또 사기당하는 거 아니야? 에이, 설마, 에이. 자, 과연.
오, 느낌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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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진짜야, 진짜. 저 사이즈 보세요. 우와, 이 비싼 대합 개조개가 짜잔. 우와, 나 오늘 진짜 어복 터졌다 터졌어. 개굿합니다. 와, 이야, <laughs> 할 말 없다, 할 말 없어.
나이스.
나 진짜 오늘 무슨 일이냐. 3월달에 낙지 잡았지, 해삼 잡았지, 개조개까지. 야, 진짜 용왕님 보시면 요렇게 되게 딱딱한 땅에 이렇게 개조개들이 들어가서 죽어 있어요.
사랑해요.
와, 진짜 사이즈가 엄청 큰데 죽어 있어. 아니 근데 와, 이만한 사이즈인데 죽었다고. 와, 근데 이런 힘든 땅에 너는 어떻게 들어갔니? 아, 여기서 자란 거야? 아니면 여기 들어가 있던 거야? 희한하네.
희한하네.
자자자, 조용히 하고. 여기 지금 막 탔다 보니까 여기 또 있거든요. 한번 빼볼게요. 자, 악어집게야 뽑아봐. 어차. 자, 성능. 어우, 야, 이게 빡빡하게 들어가 있네. 그쵸. 자, 뽑아봐. 어구, 오, 그렇지. 나온다. 이야, 우와, 미쳤다, 미쳤어. 우와, 진짜 큰 거. 이야, 살이 꽉 차가지고 입을 못 다무는. 우와, 개조개. 우와, 대박. 와, 진짜 이거 안 깼으면 큰일 날 뻔했다. 와, 진짜 엄지 쩍입니다.
조보현님, 개조개 두 마리 잡았거든요.
두 개를 잡았는데 사이즈가 이만요. <laughs> 자, 여기 하나 서비스. 사이즈 괜찮죠, 진짜? 하나 더. 여기 하나 더. 아, 예, 진짜 저 낙지 줘서 준 거예요? 뭐 죽은 건지 알고 지금 쳐다본 거죠. 와, 대박이다 진짜. 어? 와, 여러분. <laughs> 야, 진짜 오늘 낙지 산낙지 다리만 봐도 좋다고 그랬는데 오늘 그것도 세 마리나 봤어. 와, 진짜 엄지척입니다, 엄지척. 여러분 즐겁게 해루질 마치고 복남이는 바다에 와서 산의 정상에 안 갔습니다. 아, 이거 하나만으로도 최고 최고. 자, 이렇게 즐겁게 해루질 마치고 복남이는 돌아갑니다. 요즘 해양사고가 또 일어나기 시작을 하고 있어요. 아시다시피 요번에 또 해루질 뭐 갯벌 체험을 하시다가 이 사망 사건이 하나 또 발생을 했고요. 한하계에서도 뭐 구조건이 하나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간조벨 딱 맞춰놓고 나오는 그 습관을 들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산길쌤이라는 어플이 있습니다. 이거 잘 모르시겠으면 네이버에 해루남을 검색을 하세요. 그리고 조금만 공부하고 바다에 가면 정말 위험 상황이 오더라도 대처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조과보다 안전이 더 우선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즐겁게 해루질 마치고 복남이는 돌아갑니다. 빠이빠이. 다음에 뵙겠습니다. 자, 간조송 간조벨이 울렸네, 해루질이 끝났네, 너도 나도 일어나 바다에서 나가자 뿅. 유용한 어플 하나 소개할게요. 바나나X라는 어플인데요. 바다 날씨를 확인할 수 있는 CCTV가 전국 해변 해수욕장에 설치가 되어 있어요. 해루질, 낚시, 서핑을 할 때 꼭 필요한 어플이니까 깔아보시기 바랍니다.